나는 벌금 수배자로 등록돼서 매일같이 경찰청에선 나를 잡겠다고 문자가 왔다. 혹시 불심검문이라도 걸리는 날에는 나는 바로 구치소행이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불법부터 사업까지 나는 최후의 발악으로 영업까지 하게 되었다. 부장님은 나에게 조언을 해줬다. 어떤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선 그 분야에서 최고로 노력하는 사람이 되라고. 그 말에 나는 용기가 생겼다. 내가 살면서 최고로 노력해본 게 언제인지 떠올려 보았지만 막상 떠오르질 않았다. 내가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땐 입사 동기는 15명이었다. 나는 이들 중에서 꼭 1등을 해야겠다고 다짐했다. 신기하게도 1등을 하겠다는 목표가 생기니까 내 몸 안에 열정도 같이 생겼다. 목표가 없을 땐 막연하게 그냥 돈만 많이 벌고 싶었다. 어떻게 돈을 벌고 언제까지 뭘 할 건지 계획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그건 그냥 허황된 꿈이었다. 근데 목표를 세우니까 달라졌다. 내가 왜 일을 해야 하고 언제까지 얼만큼 일을 해야 하는지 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생겼고 나에게 동기부여가 됐다. 제일 기본은 당연히 노력이다. 치킨집을 하더라도 제일 먼저 가게 문을 열고 제일 늦게 닫아야 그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다른 신입 직원들하고 경쟁해서 살아남으려면 나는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일어나서 일을 하고 그 중에서 제일 늦게까지 일을 해야 했다. 나에게 휴식이라는 건 사치였다. 그 다음으로는 구체적인 계획이다. 계획이 없는 노력은 내가 얼만큼 노력했고 발전했는지 잘 파악이 되질 않는다. 일단 나는 월말까지 목표 실적을 정했다. 내가 하루에 얼만큼 일을 해야 저 목표 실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 나만의 루틴을 만들었다. 그리고 나는 만들어진 루틴대로 실천만 하면 된다.
이렇게 믿음을 주는 몇 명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포기할 거야? 어머니도 놓고 나도 손 놔? 세상에 아무 누구도 기대 안 하면 되겠어? 그럼 끝낸 거야, 인생이. 인생 끝나는 거라고. 이거 못 이겨내면 아무것도 안 돼. 어? 다 안 바뀐대. 안 쪽팔려? 뭔가 보여주고 싶지 않아? 보란 듯이 한번 바뀌고 싶지 않아? 그걸 한번 보여줘.
월간 목표를 잡고 그 월을 4주로 나눠서 주간 목표, 또 주를 일주일로 나눠서 일간 계획을 세우고 보니 이건 살인적인 스케줄이었다. 근데 이걸 매일 달성하고 일주일을 달성하고 그리고 4주를 달성하면 나는 월간 목표를 채울 수 있다. 정말 잠자는 시간만 빼놓고 일을 해야 했다.
그래도 마음 한켠이 무언가 뿌듯했다. 마음속에서 이미 나는 1등이 되어 있었다. 정말 신기하게도 목표를 세우고 다음날 아침부터는 눈 뜨는 기분부터가 달랐다. 똑같이 일어나는 건 피곤했지만 내가 일어나야 되는 이유가 생겼고 오늘 하루 동안 어떻게 바쁘게 보낼지 마음이 급해졌다. 출근하고 자리에 앉으면 해야 할 일이 많아서 딴청 피울 시간도 정신도 없었다. 목표에 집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구들의 연락도 미루거나 피하게 되었다. 나는 아침에 출근해서 새벽 3시, 4시까지 일을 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 3일. 나만의 루틴을 만들고 계획대로 실행한 지 보름이 지났다. 앞만 보고 달린 지 보름째. 그 결과는 빵, 빵, 빵. 정말 단 한 건의 매출도 올리지 못했다. 친구들 연락도 피해가면서 일만 죽어라고 했는데 뭐 이런 개 같은 일이 있나 싶었다. 내가 노력을 안 했으면 말을 안 하겠는데 나는 분명히 계획한 대로 실천만 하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 영업도 쉽지 않았다. 진짜 세상에는 쉬운 일이 없었다. 나는 안 되는 일을 붙잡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생겼다. 그때 마침 친구에게 전화가 왔다. 나는 이번에도 안 받으려다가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야, 준토리 새끼야. 요즘 뭐 하길래 연락이 안 돼? 어쩌고 저쩌고, 응? 나 안 그래도 그거 필요했는데.
어? 너가 이거 필요하다고? 생각지도 못했던 첫 실적을 친구로 올리게 되었다. 참 보름 동안 열심히 마케팅한 걸로는 실적을 하나도 못 냈는데 아이러니했다. 그 순간 갑자기 또 전화가 왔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8명이요?